거뜬하게 끊는 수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신 있게 막을 수가 있죠. 기보 한번 보시겠어요? 오늘 기보에서도 이게 이제 회원분들이 오래전에 둔 바둑인데요. 우상기에서 이제 그 형태가 이제 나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둬서요. 사실 요즘 유행하는 포석이에요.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받게 하고 이렇게요. 이제 이쪽이 이제 좋아지니까 갈라쳤어요. 갈라치니까 이제 이쪽을 걸쳐서 이제 기본 정석형이죠. 이제 붙이는 수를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많이 쓰여지는 정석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 이제 벌린 다음에 나와 끊는 약점 때문에 지켜야 됩니다. 보통 정석으로 이제 진행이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두니까 좋은 자리죠. 여기가 아주 커졌어요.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뒀는데 보통 여기서 이제 백이 이런 데를 좀 지켜두면 괜찮습니다. 이제 이렇게 지키는 것은 좀 중복형이고요. 요것이 세 칸이기 때문에 요 뛰어 들어가는 수를 당하면 백이 좀 바빠져요. 그래서 이제 지켜야 되는데 조금 중복이니까 이렇게 뛰어서 이쪽도 좀 삭감할 때 도움이 되고요. 이제 들어가는 거는 이거는 이제 갇히게 되죠. 그래서 잘 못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들 수가 있는데 3-3을 들어갔어요. 굉장히 적극적인 수법인데 흑이 응수를 잘하면 이 수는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두고요. 이 장면에서 특히 좀 센 분하고 두면은 이렇게 후퇴하는 분이 많은데요. 이 후퇴하는 수는 굉장히 연약한 수, 약한 수입니다. 이렇게 두고요. 어떻게든지 이제 흑을 좀 안전하게 두자는 뜻인데 다음에 협공하면 이 전체가 곰마가 되니까 여기까지 둬야 돼요. 그럼 선수로 귀를 다 뺏겼어요. 여기 들어가는 수도 이제 안 됩니다. 이쪽 도는 살아 있습니다. 들어가 봐야 이쪽을 뭐 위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3-3 들어갔을 때 이렇게 후퇴하는 것은 굉장히 약한 수고 많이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실력이 좀 약하더라도 3-3 돌아와서 이렇게 젖히면 예를 들어서 이제 유창혁 상하고 둔다고 해도 이렇게 두지는 않기를, 이렇게 두시면은 너무 약해요. 끊어야 됩니다. 웬만하면 끊어야 돼요. 네? 끊은 다음에가 이제 문제인데, 이러고서 이제 달렸어요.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일로 둬야 되느냐, 일로 둬야 되느냐. 실전에 여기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일로 막았어요. 그런데 이제 견실하게 두려면 이렇게 둘 수가 있죠. 이렇게 두고 이쪽을 젖혀서 둬도 뭐 충분합니다. 귀는 뺏겼어도 이쪽이 아주 엷어졌죠. 이렇게 알기 쉽게 둬도 되는데 이쪽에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런데 돌이 있으면은 이제 막기가 좀 불안한데 일로 막았어요. 이제 막고 이렇게 두고 귀를 가일싸면 지켜서 아주 좋은데 끊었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강의 전에 기본 설명을 드린 변화입니다. 끊었을 때 이제 여기 하나 떼야 되고요. 넘자고 했어요. 제가 오늘 그래서 이 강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한 게 겁이 나서 못 빠졌어요. 네? 겁이 나서 못 빠졌습니다. 빠졌을 때 아까 제가 설명드린 백의 이수가 오면은 이렇게 두고 붙여서 이것은 백이 무리입니다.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뛰면은 거의 이렇게 두세요. 봉쇄당하면 안 되니까 단수 치고 있거든요. 이으면 여기를 신나게 밀어요. 네, 막 밉니다. 젖히면은 곤란하니까 받아야 되는데요. 점잖게 두지도 않고 이렇게 두고 막 이렇게 씌워버리면요. 뭐가 아주 답답하죠. 네? 흑이 아주 괴롭습니다. 이쪽도 못 살았어요. 아주 흑이 순식간에 바둑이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빠졌는데 이수를 당하면 치고 나가서는 망하는 게 되고요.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린 끼우고 붙이는 수를 두면 오히려 이제 백이 거꾸로 망하는 거죠. 잡히면 안 됩니다. 이 수가. 이게 나가는데 중요한 게 여기를 꼭 밀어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데 두면은 아까 설명드렸지만 알기 쉬운 수가 있어요. 때리는 거랑 잡는 게 맛보기라 백이 망했습니다. 빈 삼각밖에 없거든요. 빈 삼각 두면 이 해돌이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대책이 없어요. 이 두 점을 때리게 할 수도 없는 겁니다. 두 점을 이으면 잡혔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laughs> 응용하시면. 그러니까 지금 이 변화가 조금 이제 수순이 길고 까다로워서 이것을 뭐 한 번 보고 다 기억하시면은 그분은 어릴 때 프로가 됐어야 됩니다. 그런 분은 한 번 보고 기억을 한다. 어릴 때 프로 되시면 아주 훌륭한 <laughs> 프로가 될 수 있어요. 이 붙이는 수요. 치고 나가는 거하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끼우는 건 엄청난 차이예요. 그런데 이제 이 바둑에서는 겁이 나가지고요. 빠지질 못했습니다. 빠지질 못하고 이렇게 안전하게 이쪽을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탈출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를 미니까 이렇게 두고요. 뛰니까 귀가 아직 못 살았지만 지금 잡으러 가기가 힘듭니다. 흑이 봉쇄당하면 수가 만만치 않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미니까 여기 끊으면 둘 중에 하나 잡아요. 네, 여기로 치면 이렇게 됐고 여기 치면 나가서. 그런데 요 순간에 이거 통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넘어가니까 귀는 손 빼면 잡으러 가는 수가 있었는데 다 사통오달 돼가지고 집도 커요. 쑥 돌아간 집이 한 20집 됩니다. 게다가 바깥이 끊겼어요. 그러니까 흑이 고전입니다. 다음 이제 진행 보세요. 이렇게 하나 젖혀놓고 이렇게 공격을 했는데 이제 호구를 치니까 흑이 바둑이 좀 곤란해졌어요. 네? 말하자면 이제 양곤마다 이거죠. 네? 이런데도 중앙 행마인데 여기를 선수로